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부르실 찬송가는 찬송가 543장입니다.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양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하루의 시작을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모든 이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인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피할 길을 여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2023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 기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잊지 않게 하시고 다가오는 2024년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 해로 잘 계획하고 준비하며 시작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병환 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신적, 영적, 육체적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모든 환우들에게 임하사 빠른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지금 겪고 있는 이 연약함이 하나님을 간증하는 은혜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신 말씀 히브리서 11장 30절에서 40절입니다. 함께 보신 말씀 히브리서 11장 30절에서 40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 366면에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찾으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가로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함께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저는 이 시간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설명되는 인생, 믿음으로 설명되는 인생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으로 살았던 그 사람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중요할까요? 모든 사람은요, 바로 자신의 믿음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돈을 중심으로 인생이 흘러가고요. 그리고 대학이 중요하다고 믿는 우리 자녀들은 입시 위주로 삶이 돌아갑니다. 실제 서울 대치동에 있는 학원을 다니는 아이들을 보면 10 to 10이라는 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오전 10시부터 밤 10시까지 하루 종일 공부를 한다는 말이죠. 어린 아이들이 왜 이런 삶을 살아가는 걸까요? 부모님들이 좋은 대학을 가야 성공한 인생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아이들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기보다는 부모님들이 중요하다고 믿는 그러한 삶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교회 안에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에서 통용되어지고 있는 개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무엇을 믿고 있는가, 무엇을 믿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본문 38절을 보니까 이러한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사람, 복음을 믿는 사람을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데 왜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까요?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세상이 중요하다고 믿고 세상이 요구하는 이런 조건에 부응하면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사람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이러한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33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을 설명하는데 그 중에서 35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믿음을 가진 사람이 보여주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죽었던 사람이 다시 생명을 얻어 되살아나는 것을 의미하죠. 다시 말해서 지금 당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미래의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35절 말씀을 보면 미래에 일어날 이 일을 받아들였다라고 말하고요. 어떤 이들은 고난을 피하고 이 땅에서 사는 것보다 더 좋은 부활이 있기 때문에 고난이 와도 그것을 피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정리하면 믿음을 가진 사람은 당장 눈앞에 보여지는 현상에 집중하는 사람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현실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미래에 대한 확신이 막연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명료하고 그리고 분명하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해 기독교 역사를 보면 믿음을 가졌던 많은 사람들이 순교할 수 있었던 것은 죽음 이후의 부활이 굉장히 명료했고 확실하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난이 찾아와도 고난을 겪어도 두렵지가 않았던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보면 40절 말씀을 보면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의 사람들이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눈앞에 보여지는 당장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더 좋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 그 미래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더 좋은 것에 대한 가치가 현실에서 말하는 가치를 이겨버린 거죠.
그래서 그들은 믿음으로 살 수 있었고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었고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평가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기독교 역사에도 이러한 믿음을 가졌던 많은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가지고 한국 땅을 밟았죠. 그리고 온갖 차별과 핍박이 있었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왔던 겁니다. 그러면서 학교를 짓고 병원 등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연세대학교, 이화여대, 배재대, 세브란스 병원 등이 바로 이러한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시작된 학교이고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만약 여러분의 이름 앞에 이 믿음으로라고 하는 이 표현을 붙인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세상 유혹에 넘어지고 고난이 찾아올 때 시험에 드는 이유는 바로 이 믿음에 대한 증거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라고 하는 이 단어를 붙였을 때 설명하기가 어려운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그 힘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유혹이 오고 시험이 찾아올 때마다 굉장히 많이 넘어지고 좌절되는 순간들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믿음의 힘을 우리가 키울 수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을 가지고 순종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사는 거죠. 여러분, 순종의 다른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실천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 실천이라고 한번 단어를 대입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굉장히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요, 또 다른 말로 하면 그냥 해보는 겁니다. 말씀을 드렸으면 내 생각, 내 경험과 달라도 하나님을 믿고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봐야 믿음이 성장하는데 문제는 들어도 해보지 않으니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의 근육이 키워지지가 않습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을 받는다라고 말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실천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나요? 해보는 거죠. 해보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해보는 것. 저는 우리 대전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실천을 통해 증거를 얻고 믿음의 근육이 성장하여 모든 일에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따라 실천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한 가지 유익이 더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약속이 굉장히 명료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명료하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뚜렷하다는 의미입니다. 분명하다는 의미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약속을 추상적이거나 모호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뚜렷하고 분명하다고 믿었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고 말하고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역사하셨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씀을 실천하고 믿음으로 살아갔을 때에 분명하고 명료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이 갖고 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럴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은혜들이 계속해서 쌓여서 여러분의 믿음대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증거를 여러분이 계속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대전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분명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이 여러분 믿음으로 설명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루를 마감하실 때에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바라요. 나의 인생이 믿음으로 설명되는 인생을 살았는가? 내가 오늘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앞에 믿음으로라고 하는 단어를 붙였을 때 나의 인생이 설명될 수 있는가? 여러분, 이 단어를 통해서 설명될 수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여러분이 발견할 수 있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복을 또 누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러한 믿음 붙잡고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먼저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하나님 믿음으로 설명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에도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대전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 성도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다가오는 2024년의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대감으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저녁에 있는 금요 기도회와 또한 어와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이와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실 때 우리 간절하게 우리 주님 이름 부르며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말씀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믿음으로 설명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에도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주님에 대한 신실하심을 믿으며 아버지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아버지 세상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한 믿음으로 아버지 우리의 성도들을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한 성도들로 우리의 믿음을 성장케 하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신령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2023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다가온 2024년 아버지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대감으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와 아버지 모든 민족과 열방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이 나라가 다스려지고 통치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비성경적으로 이루어져가고 있는 우리나라를 하나님 성경적 가치관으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아버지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통하여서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조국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또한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오늘 드려지는 H2G 비전 예배를 통해 정말 3세대가 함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진행되어지는 모든 어와나 사역과 아버지 오늘 진행되어진 모든 교회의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으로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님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모든 사역과 가정 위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아버지 영과 육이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선교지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아버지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함께 기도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 아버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우리 교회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교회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사역자들 그리고 모든 중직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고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이름 간절하게 부르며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정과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가정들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